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입니다. 시편 62편은 다윗 생애에 있어 가장 큰 위기이며 참담한 시기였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배경으로 한다고 보는 견해가 많은데요. 그러나 일반적인 비탄시의 특징인 현실적 고통에 대한 탄식이나 호소, 악인에 대한 징벌의 간구가 표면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을 향한 다윗 자신의 확고한 신뢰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 신뢰의 겉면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매우 절박한 상황입니다. 아들의 배반은 다윗으로 하여금 육신과 정신 모두를 피폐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우왕좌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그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여 라고 확신 있게 선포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원문으로 보게 되면 확실히, 오직, 분명히, 진실로라는 의미로 쓰인 단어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이 발견되는데 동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으로부터, 침묵, 나의 영혼, 그로부터 나의 구원이 됩니다. 이처럼 진실로라는 이 단어와 명사만으로 문장을 완결지었는데요. 이렇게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강조에 강조를 더한 것이고요. 확신에 확신을 더한 것입니다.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신의 영혼의 상태와 하나님 외에 다른 어디서도 구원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말씀을 읽다 보니 두 명의 성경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모세와 사울인데요. 위기의 순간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 잠잠히 바랐던 모세와 그렇지 못했던 사울입니다.
지금부터 한 사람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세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에 다다랐을 때 애굽 군대가 그들을 추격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기가 막힐 일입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을 맞이한 것이죠. 그러자 백성들은 요동했습니다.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세가 한 말이 있죠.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확신했었던 것이죠. 결국 모세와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마른 땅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일하셨습니다. 그분이 내시는 길이 진정 구원의 길임을 보게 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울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을 위해 제사를 드리기로 한 사무엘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약속한 때가 되어도 사무엘은 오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블레셋의 공격은 시작되었죠. 그러자 백성들은 요동했습니다. 사울의 마음은 다급해져만 갔고요. 무장한 군사들이 다 도망갈까봐 걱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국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리고 말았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이죠. 자신이 해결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에게서 무슨 수가 나올 거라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어리석은 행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위기의 순간에 사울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 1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다윗은 이것을 자신을 향하여서만 외치지 않았습니다. 나아가 백성들을 향해 한 번 더 외치게 되는데요. 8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구체적 모습을 두 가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시시로라는 이 말에 주목을 해보아야 하는데요. 항상 모든 시점에라는 의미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확신하고 담대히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는 것입니다. 토하는 것은 분출하다, 쏟아붓다란 의미를 가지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그분 앞에 자신의 사정을 있는 그대로 내어놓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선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친히 내시는 구원의 길을 담대히 걸으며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아멘.